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사십 면이 됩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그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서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에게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어디로 가든지 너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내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어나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아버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어려운 가운데서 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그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게 되어 네가 서쪽, 동, 서쪽과 동쪽과 남쪽, 에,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야곱이 자신의 집, 그, 어, 브엘세바에 있던 이삭의 집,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이제 하란으로 갑니다. 어, 오늘 루스, 그 베델의 옛 지명이었던 루스까지 도착해서 그가 이제 유, 밤이 날 해가 졌으므로 유숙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유숙하다라는 단어는 묵다라는 단어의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뜻이냐면, 어, 유대인들이 복장이 겉 속옷이 있고, 속옷이 그냥 우리가 입는 일반적인 옷이고 겉옷이 있습니다. 겉옷은 어, 영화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예수님 그림에도 그렇고 옷, 두르고 있는 그런 밖의 옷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난한 사람들이 밖에서 유숙할 때에 어, 그 침낭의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지금 음, 이 길을 떠날 때에 뭐 텐트나 뭐 그런 숙박시설 같은 것들을 아무것도 갖추지 못하고 그냥 겉옷만 가지고 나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밤에 그냥 겉옷 하나만 두르고 똘똘 말고 그냥 그렇게 자는 겁니다. 베개도 못 챙겨 나와서 그냥 어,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 하나 베고 지금 자고 있는 겁니다. 어, 그가 나올 때 뭘 대단한 걸 챙겨 나왔겠습니까? 자신의 어, 형 에서가 언제 자신을 쫓아와서 죽일지 모른다는 공포와 두려움에 지금 어, 베, 브엘세바에서 루스 그 베델까지 팔십구, 팔십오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그 길을 어, 어쩌면 한 삼 일 길을 걸려서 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고, 아니면 그 야곱이 자신의 형이 쫓아올 것을 두려워해서 쉬지도 않고 밤을 새서 어, 이 길을 어, 왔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보통 음, 우리가 하루에 한 시간에 갈 수 있는, 걸어서 갈 수 있는 최대 거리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팔십오 킬로미터면 거의 스무 시간, 거의 뭐 하루 꼬박 걸려서 가-, 걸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쉬지도 않고 갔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형이 자신을 쫓아와서 죽일 것, 죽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뭐 바깥 경험을 많이 해봤겠습니까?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으로서 들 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어, 그의 어머니와 함께 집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고생 별로 안 해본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루스에서 이렇게 처량한 신세로 잠을 자고 있었더니 그가 꿈에 그곳에 사닥다리가 하늘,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이어져 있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곳에 오르락 내리락 하시고, 그리고 그 끝에는 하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언약을 다시 하십니다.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않아야 할 것이다. 내가 있는 그 자리 내가 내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내 후손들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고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피를, 복을 받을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있, 있어 너를 지키고 어디로 가든지, 어, 함께 할 것이고 내가 서 있는 이곳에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냥 홀로 버려진 것 같고 홀로 그런 외로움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풍요로울 때는 우리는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풍요 가운데 우리는 간절하게 하나님 붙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리, 우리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내 던져졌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그 순간이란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 고난의 한 가운데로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역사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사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죄악 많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아픔 가운데서도 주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시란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란 것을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어떠한 상황을 겪던지 어떠한 어려움을 겪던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삼고 그곳에 기름을 붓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어, 야곱이 잠을 깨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냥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야곱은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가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우리의 눈이 열릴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다 라고 얘기하며 그가 베개로 삼았던 그 돌베개를 기둥으로 삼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거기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벳엘, 하나님의 집이라 이름을 짓게 됩니다. 후에 이곳이 예루살렘 성전이 서기 전까지 가나안 침략전쟁, 정복전쟁, 그 여호수아의 시대부터 다윗의 시대까지 하나님의 성전이 이 베델 성막이죠. 아직 성전이 지어지기 전까지 하나님의 성막이 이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어, 이스라엘의 종교의 중심지였던 곳이 바로 이 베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막연히 그냥 함께 계시겠지가 아니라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신뢰, 우리에게 신뢰를 주시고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증거들을 보여주시며 우리가 그것을 붙들길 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체험으로 만나야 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시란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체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하나님 앞에 서원을 갚게 하소서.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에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성경에 처음으로 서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라고 서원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시고 내가 평안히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내가 세운 이 돌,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 중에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돌려드리겠다라고 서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한 그것들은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듣고 계시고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언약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우리가 지키지 아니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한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혹시라도 내가 알게 모르게 했던 그 언약들이 있다면 기억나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지킬 수 있는 은혜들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서원한 바 하나님 앞에 더 큰 신뢰와 더 큰 확신과 주님 주시는 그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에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냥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체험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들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믿음이 더욱 하나님 앞에서 굳건히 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그냥 헛맹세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심을 통하여 그 모든 서원을 지키며 하나님과의 그 언약이 더욱 굳건해지며 온전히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역사심과 주님의 그 약속하심이 명확히 새겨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